자, 여러분 1 더하기 1은 무엇일까요?
정답 2요.
땡! 틀렸어요. 정답은 3이에요. 에?
쌤, 그게 무슨 말도 안 되는 소리.
당연히 정답이지. 이게 왜 정답이 아니야. 선생님 모르는 게 없어.
에이, 거짓말. 선생님 이거 다 틀린 것 같은데.
선생님은 바퀴벌레도 손으로 잡아. 이 손으로.
차렷 공수 선생님.
아니, 빨리 빨리. 그게 진짜가 아닌 것 같은데.
보여줄게, 이따가.
바퀴벌레가 안 나오는데 어떻게 보여줘요?
뭐 영상으로 보여줄게.
진짜 맞나?
자, 반장 인사.
차렷 공수 선생님께 인사.
안녕하세요. 잘 가. 일이 너무 많네. 아유, 귀찮아. 그냥 가야지.
오늘도 어둡네.
아, 선생님!
선생님 뭐예요? 저 선생님만 지우야.
채원이.
아, 선생님은 다 파악했지. 이게 무슨 시간이잖아요. 빨리 가, 집에 가.
머리털이가 무슨 몇 미터예요? 아, 쌤, 그거 따라서 뭐예요?
그럼 제가 선생님을 도와드릴 만한 친구를 데려올게요. 안녕. 저 선생님하고 화가요. 선생님 반 화가요. 다른 애들은 누가 문제시길래
경력체험 1단계 심야계단을 보기.
이런 게 뭐가 무섭다고.
보다 보면 무서운 게 나오겠죠.
아, 선생님, 이게 뭐가 무섭다고 그렇게 놀라세요? 이거 한 개도 안 무서운 소리인데. 선생님은 마음의 준비 자체가 안 되는데 정신 차리세요.
와, 재밌겠다.
제가 보여드립니다.
자, 담력 체험 3단계 귀신의 집 체험해보기.
지금까지 한 거랑 비슷하겠지?
선생님, 저는 출구에서 선생님을 기다리고 있을 테니까 선생님 혼자서 거기를 걸어 나오시면 되세요. 알겠죠?
혼자서?
그래요. 혼자서요.
내 다리 내놔! 아, 뭐야. 아, 별로 안 무섭네. 이게 귀신의 집이야, 이게? 아니, 너 맞다고.
네, 왜?
드론 뭐야? 작년에 사용됐을 드론 뭐야?
아, 빨간 의지 줄까? 파란 의지 줄까?
아, 아무 둘 다 주지 마. 아유, 빨리 나가야지. 가라고.
선생님, 진짜 빨리 나오셨네요. 1분 30초로 이 놀이공원에서 최소 기록이에요.
나 이제 겁이 없어졌나 봐. 와!
자,
자, 다.